안녕하십니까, 강하영입니다. 우리 서귀포시 오임수 부시장님.
예, 서귀포시 부시장 오임수입니다.
예, 제가 아까 자료 제출 요구를 했습니다만 아직 자료는 안 왔고 우리 부시장님께 우리 아까 K-팝 예, 우리 행사 잘 끝나셨죠? 이게 행사 분석하신 게 있습니까, 혹시?
예, 그 평가 보고에는 했습니다.
했습니다.
예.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그 글로컬 페스타와 관련해 가지고 3일간 했습니다. 뭐 전야제, 야후 페스티벌, 전야제, 케이팝까지 해서 한 17,000명이 관람을 했고 또 케이팝은 한 13,000명 관람했습니다.
예, 좀, 예, 간단히, 예, 어떻게 평가되고 있습니까? 예.
예, 과정상에 좀 매끄럽지 않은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어떤
왜 매끄럽지 않았죠?
가능성을 좀 보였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매끄럽지 않았던 부분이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우리 그 제주도에서 처음 시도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그 입장하는 관계에서 조금 매끄럽지 않은 부분 빼고는 나머지는 정상적으로 제대로 진행이 됐고,
예. 예, 입장하는 부분 말고는 예, 다른 부분은 다 원만하게 진행이 됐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원래는 우리 대행사가 있고 그 하도급, 예, 하도급 한 회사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한 정보를 좀 요청을 했었는데 우리 상임위에서 이게 답변을 드렸습니까, 혹시? 그 문강의 할 때?
그 부분은 제가 문광에 참석을 안 했기 때문에 내용을 그 부분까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우리 부시장님께서는 이게 어떤 회사인지 혹시 아십니까?
대행사 회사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정보라든지 이런 것까지는 좀 내용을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모르십니까?
그 회사 명칭이라든지 이런 정도 알지 그 안내 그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구체적인 정보.
예, 예. 그래도 같이, 예, 예, 그래도 같이 회의 정도는 한 번이라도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제가 주재한 회의는 그 안전과 관련된 부분, 우리가 지원해 하는 부분, 안전과 관련된 부분, 교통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예,
회의도 안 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도 어쨌든 그 행사할 때 그 월드컵 경기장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안전이라든가 그런, 예, 그런 모든 그 행사장에서 이루어지는 행사는 요 하도급 요 회사에서 했을 거라고 예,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교통 부분에 대한
그렇지 않습니까?
하도급보다는 대행사에서 주관해서 예.
예. 대행 주관사에서 다 내려오셨습니까?
그것까지 구체적으로 제가 파악하지 못하겠습니다.
예, 예. 부시장님이 왜 구체적으로 모르십니까?
아니, 대행사에서 수행을 하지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수행하는 과정을 제가 어떤 분이 그 한 것까지 예.
예. 예, 예. 예, 예. 물론 주관사도 중요하지만 예, 밑에 공동으로 예, 참여하신 공동 수급사 역시도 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큰 행사를 하면서 우리 예산이 많이 들었는데 우리 부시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신다는 게 저는 좀 오해스럽기도 하고, 예.
아니, 그 모른다는 아까 그 의원님 말씀하신 분은 그 대행사에 대한 정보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신 부분이어서 그 부분은
예. 그래도 얼굴은 보셨습니까? 혹시 대표자하고 뭐 간담회라든가 그런 걸 하셨습니까?
제가 직접적인 간담회는 그 제가 세 번에 걸친 그 회의를 주재를 했습니다. 그 회의장에서 그 받고 개별적인 간담은 제가 하진 않았습니다.
예. 예. 그러면 어떤 회사인지 아시겠네요. 그래서 제가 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주요 사업이 소프트웨어 개발, 귀금속 액세서리 제조 도소매, 예술품 골동품 소매, 온라인 전자상거래, 예, 요런 회사고 자산이 4,400만 원, 자본금 1,000만 원, 2022년 매출이 4천만 원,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5,200만 원. 제가 이 주소지를 봤습니다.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영농조합 법인이고 그 해당 주소에는 과수원의 밀감창고. 부시장님 혹시 아셨습니까?
그 구체적인 정보까지는 전 파악 지금 숙지를 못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파악을 못했습니까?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행사가 매끄럽지 않은 부분들이, 그래서 제가 이 회사가 요런 축제나 요런 관련으로 해가지고 어떤 실적이 있는지, 어떤 행사를 했었는지, 예, 그런 정보에 대해서 제가 알고 싶어서 자료를 요청했던 거고, 이거는 추후에라도 주시고, 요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큰 행사를 하면서 이런 매끄럽지 않은 부분이 있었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 예산에 10억을 또 올리셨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예. 이 10억의 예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피해를 보신지는 또 부시장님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우리 노인회, 노인 관련 분들, 장애인, 보훈단체들 1,000만 원, 2천만 원, 뭐 500만 원 그런 소액 예산들이 많이 삭감됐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한 행사가 잘 되지도 않은 이 행사의 예산을 하느라고 우리 소외받으시는 분들의 예산이 많이 삭감됐다는 겁니다. 부시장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행사가 잘 안 됐다는 거에서는 저는 동의를 하지 못하고요. 그 아까 말한 소외 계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예산 삭감보다는 우리 그 축제라든지 그 행사 예산을 구조조정하면서 케이팝에 이렇게 담은 부분이지.
K-팝에 몰빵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 그거 관련해 가지고 그 축제라든지 그쪽 행사를 좀 축소, 우리 시단위 행사를 좀 축소하면서 한 것이지 나머지 부분은 예산이 어떤 전체적으로 예산이 부족으로 인한 그 고통 분담 차원에서 조정된 부분입니다.
예. 제가 그래서 문화예술 분야에, 예, 다른데 문화예술 분야에,
그거를 그 K-팝 때문에 다른 쪽에 그 예산이 덜 갔더니 소외를 받았다든지 이런 건 아니고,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우리 서귀포 시민들이 문화예술에서 소외받고 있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 행사를 기획한다고 할 때 저도 너무 정말 기뻤습니다. 정말 서귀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데 이 행사를 진행하는 거 보면서 정말 너무 실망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귀포 문화예술 관련 내년 새해 예산과 또 비교를 해봤습니다.
예.
우리 현재 저기 서귀포 예술의 전당에서 10년째 해오던 그 서귀포 오페라 페스티벌 공연 요런 같은 경우도 0원입니다. 0원. 하나도 책정 안 된 게 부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글로컬 페스타를 하느라고 이런 다른 행사에 예산이 책정이 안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 <clears throat> 지금 문화예술 분야에 대한 부분은
예산이 다 삭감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전반적으로 그 서귀포시 자율적으로 편성할 수 있는 예산이 지난해 대비 한 406억 정도 축소가 됐습니다.
예.
이렇게 되다 보니 전반적으로 예, 15,
그니까요. 그렇게 작은 예산을 가지고 하면은 좀 효율성 있게 해야 되는데 그 행사 하나에 몰빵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 안 됩니다.
그 지금 K-팝에 대해서 의원님께서는 뭐 그 평가를 좀 낮게 평가하시는 것 같지만 제가 그 K-팝 진행 과정과 그 다음에 관객의 어떤 반응 그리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을 봤을 경우에 충분히 그 투자 가능성도 있고 앞으로도 더 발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10억이라는 돈이 물론 많습니다만, 예.
그러면은 왜 이렇게 소외되는 예산들이 있습니까? 부시장님.
소외되는 예산은 우리 뭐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 방에 다 찾아오고 알고 있습니까? 울며 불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말. 예, 부시장님 말씀하십시오.
예. <clears throat> 일단 K-팝 10억은 아까도 말씀을 했습니다만은 그 전체적으로 이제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가능성을 봤고 아까 그 행사 운영 과정에서 매끄럽지 못한 몇 가지 부분은 다 보완이 가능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완이 가능한 부분을 보완하면 예,
이 회사가 혹시 시장님 지인입니까?
아니 그 지금 제가 말씀하시는 거는 그 회사와 관련된 부분이 아니고 케이크와 관련된 부분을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이고
예. 이렇게 오래되지도 않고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하지도 않는 이런 회사와 이런 관계를 맺었는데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고
그 예, <clears throat> 입찰 과정 예.
예, 일단 시간이 돼서 예, 추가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